빅데이터를 공부한 남자 빅공남. 지난번 영상에서 배웠던 네이버 검색, 구글 검색을 엑셀로 하기를 코딩을 배웠는데요. 오늘은 그 코딩을 다섯 줄 코딩으로 간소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오늘 내용은 왜 중요하냐면은 여러분들 점점점 복잡한 내용을 하다 보면 코딩이 백 줄이 될 수도 있고 이백 줄, 천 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계속 코딩을 작성을 하면 코딩이 길어질 건데 이걸 어떻게 줄여서 쉽게 쉽게 만들어야 여러분들 복잡한 일도 헷갈리지 않게 업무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내용은 그런 기초 코딩을 간소화시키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니까 오늘 내용을 잘 배워보시면 앞으로, 앞으로 좀 더 어려운 내용을 하실 때 쉽게 쉽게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꼭 보시면서 이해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에 했던 네이버 구글 검색 코딩을 간소할 건데 앞선 영상에서 뭘 배웠죠? 우리가 말씀드렸듯이 구글 검색하기, 네이버 검색하기가 나와 있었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다음, 보시고 코딩을 이해하신 다음에 오늘 영상을 보셔야 간소하는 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기억나시겠지만 네이버 검색은 get element by 아이디 개념을 도입했었고, 그죠? 구글 검색은 get element by class name을 도입했어요. 중요한 건 인터넷을 열어야 되죠. 그래서 그 인터넷 연 함수에 대해서 간소한 다음에 코딩을 다섯 줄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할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목차입니다. 오늘은 함수는 이런 함수를 만들 겁니다. 씨아 오픈 인터넷이라는 함수를 새롭게 만들 거예요. 그럼 이 함수를 한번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 언제든지 가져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함수를 잘 만들어 두시고 인터넷 사이트를 이동한 함수는 앞으로 우리는 씨아 오픈 인터넷 함수를 이용해서 빨리빨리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내용 꼭 따라오세요. 간소 함수 이해하고 만들어 볼 겁니다. 두 번째, 간소하면 무슨 장점이 있을지 before and after를 비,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교, 비교해 보겠습니다. 즉, 애프터가 더 도움이 좋다는 얘기를 하는 얘기겠죠? 세 번째, 실제 엑셀 매크로에서 실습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간소화 만들어 볼 함수는 다음 같은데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씨아 오픈 인터넷 함수입니다. 그래서 씨아 오픈 인터넷이라는 함수에다 뭘 집어넣을 거예요? 변수가 들어가죠. 뭐가 들어가냐면 i 이하 유알엘을 넣을 건데 i는 뭐냐면 인터넷 창. 인터넷 창을 변수로 넣고 이건 문자인데요. 그 주소를 문자로 넣을 겁니다. 그죠? 그럼 대략적 히-, 스토리는 어떻게 될 거냐면 인터넷 창에다가 이 사이트를 주소를 넣어서 네이버 주소를 넣어서 이 사이트를 네이버로 바꿔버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또는 이 구글 주소를 넣어서 이 사이트를 구글 주소로 넘어가는 이런 함수를 만들 건데 그 함수 이름은 씨아 오픈 인터넷 함수입니다. 그래서 변수는 뭐가 뭐가 들어가요? 인터넷 창과 인터넷 주소 두 가지 들어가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씨알 open internet 다 모른다. 아이는 인터넷 창인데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넣을 거고 오른쪽에다는 주소를 넣을 거다. 그래서 두 개를 결합을 시켜서 웹사이트를 이동하겠다 이런 소리입니다. 함수는 다음과 같이 작성할 건데요. 그래서 sub end sub 하면 함수가 될 거고 그 함수에다가 이렇게 될 거예요. 씨알 open internet. 그 다음 변수를 넣어야 되는데 뭐 변수를 넣을 건데요. 오늘은 변수를 뭘 넣을 거예요? 인터넷 창과 유알엘 string을 넣을 겁니다. 즉, 제가 확대 한번 해볼까요? 확대해드리면 이렇게 되겠죠? 아하, 인터넷 익스플로러와 그 다음에 유알엘 주소, 웹사이트 주소를 넣어서 이 두 가지의 조합으로 함수를 만들어 보겠다 이런 소리입니다. 그리고 지난번 기억나시죠? navigate는 뭐예요? 인터, 요 인터넷이 일로 오는 겁니다. 인터넷을 이동하세요. 그 다음 이거는 사이즈는 가로 세로 사이즈 기억나시죠? 그 다음 인터넷이 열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리고 인터넷이 열면은 네이버 주소로 가면은 한 이 초 삼 초 정도 뭔가 사이트 열리는데 delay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기다리라는 소리입니다. 네 번째, 이 초 동안 기다려라. 그럼 이렇게 함수를 하게 되면 무슨 일이 발생하는 거냐면, 방금 화면 보여드릴까요? 다시 이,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인터넷 창이 있는데 어떻게 했어요? 인터넷 창에다가 유알엘을 넣어서 이 사이트를 네이버로 바꿔버리자 이거죠. 그래서 그 함수가 이렇게 짜진 겁니다. 기억나시죠? 인터넷을 해서 유알엘로 이동한 다음에 웹사이트 열릴 때까지 충분히 기다려주세요가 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작성하면 될 거고요. 함수 실행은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함수 실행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콜 누르면 됩니다. 앞으로 기억하세요. 우리의 함수 실행은 뭐 하면 된다? 콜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씨알 open internet, 인터넷과 유알엘을 넣으실 건데 어떻게 하신다고요? 콜을 써서 이 함수를 실행하고 변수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함수의 결과는 인터넷에 주소를 입력해서 해당 웹사이트를 이동하는 함수입니다. 앞으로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할 거, 어떻게 할 거다? 앞으로 콜, 콜 앞으로 입력하세요. call 씨알 open internet, 인터넷 창과 주소 이렇게 입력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말씀드렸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콜, 제가 그래서 시각화하는 그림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인터넷과 웹사이트 주소를 각각 변수로 넣어주면은 실행의 결과가 유알엘 주소를 인터넷에 유알엘 주소를 넣어줄 거니까 네이버 사이트가 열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걸 실행을 하게 되면은 어떤 식이 되냐면 오른쪽처럼 인터넷 창이 원래 있었는데 이렇게 하면 변수를 넣어주게 되면은 결과가 두 개를 조합을 해서 네이버 창이 열리는 걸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기억하세요. 꼭 어떻게 한다고요? call 씨알 open internet i 유알엘 요걸 기억하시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지난번 영상 보시면 네이버 검색하면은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왼쪽이 간소화 이전인데요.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다시 왼쪽이 간소하기 전이죠. 그죠? 여기서 뭘 간소할 거냐면은 이 부분 이만큼을 줄여버릴 거예요. 여기 요만큼을 함수로 만들어 버릴 겁니다. 요만큼을. 그죠? 이걸 어떻게 만들어요? 씨알 open internet 하고 씨알 open internet으로 한 다음에 여기 소문자예요. 인터넷 한 다음에 이, 잠시만요. 제가 씨알 open, 제가 요거 함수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네요. 여기. 아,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 어쨌든 요만큼이 이동이 되면은 어디로 갈 거냐면은 결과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저만큼을 이동시키면 이렇게 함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줄일 거냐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즉 무슨 소리냐면 제가 지금 방금 적으려는 게 여기 나와 있어 적을게요. 콜 한 다음에 뭘 했어요? 씨야 open internet, 인터넷 익스플로러, 네이버 주소 이렇게 두 가지를 넣었죠. 즉 맨 처음 뭐 했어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여세요. 그 다음에 그거를 i를 여기다 집어넣어 주시고 이 주소로 이동해 주세요. 함수 호출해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 뭐예요? 그냥 네이버 고-, 그 검색어 입력하세요. 돋보기 버튼 누르세요. 똑같습니다. 지난번 영상 한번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 이 과정이 하나로 줄, 이게 간소화 과정이에요. 원래 이 과정이 어디에 해당하는 한 줄이죠. 근데 원래 이 한 줄짜리가 실제로 보면은 이 코딩으로 보면은 왼쪽에 여기 보시면은 이만큼 해당하는 겁니다. 이만큼에 해당하는 걸 몇 줄로 바꿔버렸어요? 한 줄로 바꿔버립니다. 확대 한번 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긴 내용들을 navigate visible white 입력 그 뭐지? 기다리세요. 이 초 동안 기다리세요를 뭘로 바꿔, 뭘 이용했냐면 이런 함수를 이용했어요. 어딜 보냐면 여기 요 함수로 바꿔버렸죠. 씨야 오픈 방금 만든 함수. 이 함수를 만들어 버리면은 그죠? 이 과정이 다 이 내용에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호출하세요로 바꿔버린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간소하게 되게 되면 몇 줄이 됐어요? 실제 입력한 건 이건 변수 선언이고 일, 이, 삼, 사, 오 다섯 줄로 코딩이 끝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 함수 호출은 우리 뭘 알면 돼요? 콜이라는 걸 외우고 여기다 함수에서 만들어준 변수 설정. 우리가 이거 변수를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리는 함수를 만들 때 어떻게 했어요? 씨야 오픈 인터넷이라는 함수는 익스플로러와 주소로 만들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여기다 넣어주면서 콜만 외쳐주면 끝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함수 호출은 콜이다. 그래서 이런 명령을 쓰면 우리는 이런 긴 함수를 다섯 줄로 바꿀 건데 어떻게 했냐면 이 부분을 함수로 만들어 놓고 인터넷 창 이동하는 걸 함수로 만들어 놓고 호출만 하면 되는 겁니다. 다음과 같은 아주 원리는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복잡한 함수가 있어도 어떻게 해요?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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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만 계속 반복하면은 여러분들 함수가 실행이 되겠죠. 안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코딩이 백 줄이 될 수도 있고 이백 줄이 될 수도 있어요. 이백 줄. 근데 만약에 이거를 오십 줄, 오십 줄, 오십 줄, 오십 줄 끊어가지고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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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이렇게 줄여두면은 함수가 아주 간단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우리는 이렇게 이런 씨야 오픈 인터넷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놓고 콜만 외칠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한 줄은 다섯 줄로 될 거고, 제가 앞으로 크롤링 관련 영상을 준비할 때 또는 웹사이트 관련 할 때는 이 함수를 쓸 겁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웹사이트 이동 이 함수를 쓸 거예요 라고 하고 넘어갈 거니까 오늘 영상을 이해하고 있어야 다음 영상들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마찬가지로 구글 검색도 마찬가지죠. 구글 검색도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이 들어가죠. 인터넷 여세요. 그죠? 이 초 동안 기다려주세요. 충분한 시간 기다려주세요를 옆으로 옮겨버리고, 근데 이건 똑같은 함수니까 왜 콜, 콜, 뭐야, 콜만 외치면 되겠죠? 그래서 콜 외친 다음에 씨야 오픈 인터넷, 인터넷 연결 넣어주세요. 주소 입력해주세요. 구글로 이동하세요. 구글 검색해주세요. 엔터 치세요. 이렇게 끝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아주 이해하기 쉽겠죠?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할 거예요, 함수는. 근데 기존에 했던 좀 긴 함수를 짧게 만들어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열어주세요. 검색어 입력해서 일단 여기 제가 이거 구글 검색어겠죠? 제가 아직 함수 안 바뀌었네요. 어쨌든 인터넷 여세요. 이 구글 주소로 이동해주세요. 그 다음에 나머지 실-, 실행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검색어 입력, 그 다음에 이건 엔터 치는 거였죠, 키보드로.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내용은 짧게 할 겁니다. 채-, 물론 제가 십 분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시간을 들여 설명하는 이유는 요걸 이해하셔야 여러분들 아주 쉽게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만 보면 함수가 이제 이해가 쉽-, 쉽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인터넷 여세요. 네이버 검색하세요. 네이버 검색어 입력하세요. 그 다음 뭐 하세요? 인터넷 했다가 네이버 주소 입력해주세요. 검색어 입력해서 클릭해주세요. 다섯 줄이죠? 일, 이, 삼, 아, 일, 이, 삼, 사, 오. 다섯 줄 끝입니다. 물론 이 함수는 항상 호출해서 쓸 겁니다. 이거 한 번만 만들면 되겠죠? 밑에 거는 여러 번 만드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용할 겁니다. 한 번 만들어 놓고. 마찬가지죠? 구글 검색도 인터넷 실행하세요. 그죠? Create Object. 인터넷 넣고 주소로 해서 입력해주세요. 주소 이동해주세요. 구글 검색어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에 엔터 쳐주세요. 요건 또 갖다 쓴 거죠. 같은 함수를. 콜, 콜만 외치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간소화 코딩 함수는 제가 제 블로그 자료실에 블로그 점 네이버 닷컴 시아팡팡에 올려둘 겁니다. 여기 오셔서 간소화 파일 입력하시게 되면 거기에 뭐가 있어요? 시야 오픈 인터넷이라는 함수가 있죠? 오픈 인터넷. 이 함수를 여러분들 앞으로 항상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쓰시면서 다음 영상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뭐 제 네이버 구글 검색하기 강의 같지만 앞으로 전체적인 엑셀 코딩, 이건 엑셀뿐만 아니라 모든 코딩에 도-, 통용됩니다. 엑셀을 하든 파이썬을 하든 코딩이 길어지면은 간소화시키는 과정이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처럼 긴 코딩을 짧게 요약해서 다섯 줄로 만들어버린 연습을 잘 이해하시면은 엑셀이든 파이썬이든 뭐 기타 C, 자바 여러 가지 언어들을 아주 짧게 짧게 만드는 수가 있고, 그런 과정이 이해돼야 점점점 복잡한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간소화 과정이 없으면은 여러분들 점점점 코딩은 복잡해지고 나중에는 이해할 수 없는 어, 뭐 이런 표현이 맞을까요? 산으로 갈 수 있어요. 그 산으로 간다는 게 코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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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해서 나중에 수정할 수 없게 됩니다. 바꾸기가 되게 힘들어요. 나누어서 짜면은 그때그때 잘못된 걸 고치기 쉽지만 코딩을 풀로 풀세트로 길게 짜면은 나중에 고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짧게 짧게 해서 실행한 함수들 잘 이해해 주시면 여러분들 아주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유익한 정보 그리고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뵐 거고요. 꼭 복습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